수시어디가 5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어디가는 10분 정도 분량으로 본인 모의고사 성적 기준으로 갈 수 있는 대학 학과를 공개하고 수시 교과 종합 논술 전형으로 몇 개 정도씩 지원해야 하는지 수시 지원 포트폴리오에 대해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 각각의 전형에 대한 합격 가능성을 분석을 해드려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수시 6회 지원 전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신청 방법은 mknonsul11@naver.com으로 수시어디가 상담 신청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아래의 내용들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수시어디가 오늘이 5회째 진행을 하는데 드디어 이제 실제 학생으로부터 상담 신청서를 받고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담 신청을 해주신 학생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학생의 경우는 제 생각에 특별히 감사드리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름에 수시 배치 상담이 필요할 경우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학원에서 무료로 상담을 하거나, 혹은 일단은 서울 학생이니까 학원에서 무료로 상담을 하거나, 만약에 학원에 오기 좀 힘들면 유선으로 수시 배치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회차의 K 학생은 서울 일반고의 내신 1등급 초중반대 학생이고 문과 학생이면서 모의고사는 국어 1등급에 수학은 1에서 2등급, 영어 1에서 2등급, 사탐은 한 과목은 1등급, 한 과목은 4등급인데 나머지 한 과목은 아직 공부를 안 한 걸로 보입니다. 위 학생은 서울 일반고 내신 1등급 초중반대의 학생으로서 교과 전형으로는 고려대 교과나 중앙대 교과 등이 가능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3학년 1학기 내신 상승했을 때 서울대 중하위권 학과, 연세대 중위권 학과, 고려대 상위권 학과가 합격 가능하다라고 보이고요. 논술 전형의 경우는 실익이 없고 정시로는 서성 상위과 정도로 추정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서울대 원서를 한 장 지원하고 연대 한두 장, 고대 한두 장을 지원하고 남은 것은 서성한이 중의 교과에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일반고 상위 학생의 경우 만약에 서울대만 고집했을 때는 이제 연고대 수능 전에 시험 보는 연고대 면접 전형을 지원하지 않는 게 좋은데, 지금 이 학생의 경우는 서울대만 고집하는 학생은 아니기 때문에 수능 전에 보는 연고대 면접 전형도 지원하는 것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현재로서는 전체적인 전략 기준으로는 서울대 연대는 약간 상향으로 지원하는 거고, 고대는 합격 가능할 걸로 보이고, 서성한 이중 레벨에서는 교과를 지원하되 한양대 이대 교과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제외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학생이 원하는 수시 6회 지원 전략은 서울대는 학종 지균으로 자전을 원하는데 약간 도전하는 상향으로 도전하는 상황이고, 어쨌든 3학년 1학기 내신을 높여야 자전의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대 학종의 화루의 경제의 경우도 이제 도전인데, 여기는 뭐 자전보다는 약간 그 적정 수준의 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연대 학종 화루의 경제의 경우도 3학년 1학기 내신이 좀 향상되어야 최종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대 교과의 추천 경제나 고대 학종의 학우의 경영학과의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충분히 합격 가능하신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고, 어쨌든 고대 학종 학우 경영의 경우는 수능 최저를 맞추시고 어쨌든 면접을 잘 보시는 게 중요하고, 고대 교과 추천의 경제의 경우는 3학년 1학기 내신을 높인다면 합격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학생이 이제 성대 교과 추천의 경제를 요청을 하셨는데, 성대 교과 전형의 경우는 수능 최저가 조금 다른 대학보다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실제 컷이 서성한이 중 경쟁대학 기준으로는 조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여기는 약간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한양대 교과 추천 전형은 수능 최저 없이 뽑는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약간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그 학생의 서연고 서성한이 중 지원 전략을 평가를 해보면, 일단 서울대의 경우 만약에 지균을 받는다라고 하면 자유전공으로 넣어보시되 3학년 1학기 내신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시 일반 전형의 경우는 뭐 언어학이나 사회복지, 아동가족학 등 서울대 중하위권 학과를 써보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세대의 경우는 학종의 활동 우수형의 경우는 경영경제를 지망해 볼 수는 있는데 학과를 낮춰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3학년 1학기 내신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는 경영이 1단계 펑크나면 가능할 수도 있긴 한데 최종 합격까지 고려했을 때는 조금 추천드리기 어렵고, 다른 학과의 교과 전형은 합격하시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연대는 교과랑 종합 그 중에 하나만 가능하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단은 학종의 활동 우수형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고려대의 경우는 학교 추천 전형에 경영이나 경제가 있는데 경제학과를 쓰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학업우수형의 경우는 뭐 경영을 쓰셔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생부 종합의 계열적합형은 일단 후순위로 지망을 하시고 만약에 모의고사가 잘 나오면 쓰시는 걸 고려를 해보시고요. 이게 뭐 모의고사 성적이 반영되진 않는데 만약에 모의고사로 서성한 이상 연고대 낮은과 이상 갈 성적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서성한에 뭐 원서를 쓰는 게 아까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계열적합형을 추가로 쓰시는 걸 고려를 하시되 얘는 제 생각에는 약간 후순위로 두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서성한이중 관련해서는 성대 교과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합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후순위로 생각을 하시고요. 보험으로 활용했을 때 최저 고려한다라고 하면 서강대나 중앙대 교과를 지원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서강대나 중앙대가 성대보다 수능 최저가 약간 높은데, 그렇기 때문에 본인 내신으로 이제 확실히, 왜냐하면 교과 전형은 제일 보험으로 쓰시는 거기 때문에 불안하게 쓰시면 안 되고 확정적으로 쓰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양대 교과는 합격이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그 이유는 행정학과 같은 경우에 합격자 평균 내신이 한 1.1 내외 정도 되는데, 물론 펑크가 나면 붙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최종 합격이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대 교과의 경우는 가능은 한데 운이 없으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대 교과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없어서 한양대 교과, 이대 교과는 최저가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 성대 교과는 최저가 낮기 때문에 보험으로 쓰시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상향으로 추천드린다라면 이대 학종으로 문과 약대 선발하는 게 있는데 최저가 4, 5가 있습니다. 그 전형을 뭐 하나 정도는 상향으로 쓰신다라고 하면 그걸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 입시 결과를 보시면 이제 지균이나 수시 일반 전형의 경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균의 경우는 한 1.1에서 1.2, 1.3 정도까지가 합격자들의 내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 전형의 경우는 그거보다 더 낮은 내신이긴 한데 이거는 특목고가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고 기준으로는 지균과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래서 지균으로 만약에 지원하시는 경우에는 어쨌든 3학년 1학기 내신을 조금 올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연세대 입시 결과 학종 화로를 보시면 예를 들면 여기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 한 1.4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때 활동 우수보다 지금의 활동 우수가 인원이 조금 적고, 그리고 뭐 특목 자사고들의 비율이 조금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1.4의 기준으로는 약간 불안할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려대 입시 결과를 보시면 추천 2의 경우에 대략 요 정도의 기준이 나오고요. 고려대 추천 전형은 예전 추천 1과 추천 2의 한 중간 정도의 기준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지금 K 학생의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3학년 1학기 내신을 좀 올리신다라고 하면 추천 전형으로 경제학과 합격이 가능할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 문과에서 갈 수 있는 의치한약수 전형은 본인에게 해당되는 전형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경희대, 한의대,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나 이화여대, 약대, 미래인재 전형 이 두 가지 전형 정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K 학생의 수시 6회 지원 전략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서울대 지역균형으로 자유전공학부를 지원해 보시고, 연세대 학종의 활동우수로 경제학과 또는 연세대 학생부 교과 추천형의 경영학과 혹은 연세대 학종 활우로 학과를 좀 낮추시는 것도 고려하실 수 있는데, 1번과 2번의 경우는 3학년 1학기 내신이 나온 다음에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합격이 어느 정도 가능성이 높은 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고대 학종의 학업 우수자 전형으로 경영학과 4합7, 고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으로 경제학과 3합5, 그리고 서강대 교과 전형으로 경영 또는 경제 3합6, 중앙대 교과 전형으로 경영 또는 경제 3합6 정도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합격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화여대 학종의 약학과를 4합5로 한번 상향해서 지원해 보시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대 학종 4합5 또는 경희대 한의대 학종 3합4를 쓰는 전략으로 가시고, 만약 수능 모의고사가 잘 나오면 5번을 빼고 경희대 한의대를 넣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혹은 수능 모의고사가 잘 나오면 앞에서 얘기했던 고대 계열적합형의 경영학과를 넣으시는 것도 하나의 어떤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시대학 어디가에 문의하세요. mknonsul11@naver.com으로 신청 메일을 보내시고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지금 이제 이 학생이 첫 번째 학생인데 한 최초 5명 학생의 정도까지는 여름에 수시 배치 상담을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서울에 있는 학생의 경우는 뭐 대면으로 진행을 하거나 지방에 있는 학생들은 뭐 줌 같은 걸 활용을 해서 5명 학생 정도까지는 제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머리를 깨끗하게 잘랐는데 보기 좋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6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